예, 저는 시나리오가 너무 황당해서 이런 걸 찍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동안 저기 세상에 좀 담을 쌓고 살았어요. 쳐다보지도 않고 뉴스도 안 보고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관심도 없었고, 그러다 이런 시나리오 봤는데 허무맹랑하고요. 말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이야기가 쫙 나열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안 하려고 그랬어요. 근데 궁금한 게 윤지가 누가 하냐고 물어보니까 김규리가 한대. 왜 한다고 그러지? 미친 건가? 이런 생각이 이제 들었죠. 제정신으로는 할 수 없는 것 같은데. 뭐지? 그래갖고 여기 제작은 누가 해요? 근데 무슨 열린인지 열림인지 무슨 그런 데서 한대요. 무슨 공감 유튜브 채널에서 하는 그런 것도 좀 처음 듣기 뭐야? 뭔가 좀 신기하다. 그래서 좀 들여다봤어요. 그래갖고 이 내용들이 사실이냐 픽션이냐 그러니까 사실이라는 거예요. 그래갖고 진짜 이런 내용들이 있어? 있었어? 확인하는 과정들 거치면서 제가 좀 많이 놀랐어요. 아, 진짜야? 어머나 세상에. 그러면서 이거 그러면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고, 특히나 세상에 담쌓고 있던 저한테 갑자기 어느 날 무슨 계엄 이런 것들도 막 터지고 세상이 어지러운데 제 딸내미 아들내미 또래들이 밖에 나가서 밤에 그냥 경광등 들고 막 소리치고 외치고 뭔가 절규하고 있는데 저는 그거를 지켜만 보고 있더라고요. 저도 뭔가 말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방법을 몰랐는데 이런 기회로 자그맣게 한번 소리를 얹어보자 이런 생각을 해서 신명해야겠다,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고, 희한하게도 그 한 달 만에 촬영 끝나고 또 아니 찍은 지가 저기 3월 중순경에 찍기 시작했는데 지금 6월 2일 날 개봉을 한다고 그러니까 좀 이것도 황당하고 저한테는 좀 신명이라는 영화는 황당한 영화입니다.
네, 황당한 영화, 네, 계기 감사합니다. 안내상 배우님 부담감 어떠셨나요?
예, 저 부담 하나도 안 됐고요. 예, 저는 윤지 일당을 쫓아다니는 그런 역할이라 여기 앞에 계신 이제 우리 정 대표님 역할이 제 역할입니다. 그러니까. 근데 제 느낌은 뭐였냐면, 야, 이걸 다 취재를 했다라는 거구나. 그러니까 일일이 찾아가고 뻗쳐 있고 잠복하고 있고 그래서 어떤 성과물들을 읽어낸 거죠. 그야말로 살아있는.
누가 뭐라고 하면 바로 증거를 들이댈 수 있는 그런 지경까지 갔던 어떤, 그러면서 야, 이 일당들이 어떻게 이렇게 버라이어티한 삶을 살 수가 있지? 깜짝 놀래고, 저는 촬영을 하면서 부담감이라기보다도 많이 놀랐고 진짜야? 진짜야? 라는 질문을 계속 던졌던 것 같아요. 아마 이제 영화를 보시면 관객 여러분들도 저게 진짜야? 그런 질문을 많이 던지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저희 영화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른 재밌는 영화, 아, 너무 재밌었어로 끝낼 수 있지만 우리 영화는 왠지 하나하나 확인하고 따져보고 그런 과정들, 대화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들여다보기에는 너무 좋고 추천하기에도 좋은 영화이지 않나. 저희 영화 괜찮아요. 많이들 보러 와주십시오.
신명 화이팅! 네, 6월 2일 대박나라 화이팅! 대박!
국민 여러분께.